쿠네쿠네. 저기 풀숲 한가운데 움직이는 하얀 물체가 무엇으로 보이십니까? 저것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순간 당신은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저것은 쿠네쿠네라는 귀신입니다. 쿠네쿠네는 의태어로서 꾸물꾸물과 같은 의미를 지닌 일본어입니다. 주로 논, 밭, 산, 들과 같은 우거진 수풀 사이의 한적한 곳에서 종종 발견되며 온몸이 하얀색이고 길다란 몸을 이리저리 꾸물꾸물 춤추듯이 흔들어댑니다. 멀리서 보게 되어 그 형태를 제대로 파악할 수 없는 상태라면 크게 문제될 건 없으나 가까이서 보게 되어 그 형태를 제대로 봐버린 사람은 반드시 미쳐버린다고 합니다. 이것을 목격한 사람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쿠네쿠네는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하얀색이다. 대부분 희다고 전해지지만 까맣다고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두 번째, 인간이라고는 상상 못할 모습으로 꾸물꾸물 움직이거나 춤을 춘다. 세 번째, 정체를 모르는 상태로 멀리서 그것을 보기만 한다면 실제적인 위해는 없다. 네 번째, 자세히 관찰하여 그것이 무엇인지 이해하면 쇼크로 정신에 이상이 온다. 다섯 번째, 멀리서 보는 이상 단순한 시야에 들어온 것만으로는 피해가 없다. 여섯 번째, 인적이 없는 논밭이나 물가에서 자주 목격된다. 일곱 번째, 그것을 이해하는 과정은 어느 한순간 매우 단시간에 이루어진다. 여덟 번째, 시끄러운 것을 싫어하며 만약에 누군가 자기를 보고 소리를 지르면 자기 정체가 들켰다고 생각하고 그 사람을 죽이려고 쫓아온다. 이러한 특징을 가진 쿠네쿠네는 목격한 사람들로부터 실화도 구전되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쿠네쿠네 목격담 사례로서 전해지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어렸을 적 할머니 댁에 놀러갔을 때 이야기다. 1년에 한 번 정도 명절에나 겨우 찾아뵙는 할머니 댁에 도착한 나는 할머니께 인사를 올린 직후 오빠와 함께 밖으로 놀러나갔다. 도시와는 달리 너무나 맑은 공기와 상쾌한 바람에 나는 오빠와 함께 논주위를 이리저리 뛰어다녔다. 그런데 해가 중천에 떴을 무렵 갑자기 바람이 그쳤다 라고 생각한 순간 기분 나쁠 정도로 섬뜩한 뜨끈한 바람이 후끈 불어왔다. 나는 그렇지 않아도 뛰어다녀서 더운데 이런 더운 바람은 뭐야? 하고 방금 전까지의 상쾌함이 날아간 불쾌함에 소리쳤다. 그러나 오빠는 조금 전부터 다른 방향을 보고 있었다. 그 방향에는 허수아비가 서 있었다. 내가 저 허수아비는 왜? 하고 오빠에게 묻자 오빠는 아니, 허수아비 말고 그 너머에 있는 저거 말이야 라며 더욱 주의해서 그쪽을 바라보았다. 나도 주의를 집중해서 논의 저 너머를 지그시 바라보았다. 그러자 확실히 무엇인가 보였다. 저건 뭐지? 멀어서 잘 안 보였지만 사람 정도 크기의 하얀 물체가 구불구불 움직이고 있었다. 게다가 주위에는 논이 있을 뿐 근처에 다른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었다. 나는 순간 이상하다고 느낌을 받았지만 곧 이렇게 해석했다. 저것도 허수아비 아니야? 바람이 불어서 움직이게 해놓은 비닐 허수아비 같은 거. 아마 방금 전부터 불고 있는 바람 때문에 움직이는 거겠지.
오빠는 나의 해석에 곧 납득하는 표정이었지만 그 표정은 한순간에 사라졌다. 바람이 딱 멈춘 것이었다. 그럼에도 저 물체는 변함없이 꿈틀대며 움직이고 있었다. 오빠는 저것 봐. 아직도 움직이고 있어. 저건 도대체 뭐지? 하고 놀란 목소리로 말했다. 계속 신경이 쓰였던 탓일까 오빠는 할머니 댁으로 뛰어가 쌍안경을 가져와 다시 현장에 왔다. 오빠는 조금 두근두근한 모습으로 내가 먼저 볼게. 넌 좀 기다려. 하고 말하며 쌍안경을 들여다보았다. 그러자 갑자기 오빠의 얼굴에 변화가 생겼다. 순식간에 새파랗게 질린 오빠는 식은땀을 줄줄 흘리며 갖고 있던 쌍안경을 떨어뜨렸다. 나는 갑자기 변한 오빠의 모습을 무서워하면서도 오빠에게 물어보았다. 뭐였어? 오빠는 천천히 대답했다. 몰라도 돼. 알면 안 돼. 벌써 오빠의 목소리가 아니었다. 오빠는 그대로 터덕터덕 할머니 댁으로 걸어갔다. 나는 곧바로 오빠를 새파랗게 질리게 한 그 흰 물체를 보려고 떨어진 쌍안경을 집어들었지만 오빠의 말을 들은 터라 볼 용기가 없었다. 한참을 망설였다. 그러나 계속 신경 쓰였다. 멀리서 보면 단지 흰 물체가 기묘하게 구불구불 움직이고 있을 뿐이었다. 조금 기묘한 느낌이 들긴 했지만 그 이상의 공포감은 일어나지 않았다. 그러나 오빠는 좋아, 봐야겠어. 도대체 무엇이길래 오빠에게 저런 공포를 줬는지 내 눈으로 확인해야겠어. 나는 쌍안경을 보기로 했다. 바로 그때 할아버지가 무척이나 당황한 얼굴로 달려오셨다. 내가 왜요? 하고 묻기도 전에 할아버지는 그 하얀 물체를 본 거냐? 봤어? 그 쌍안경으로 봤어? 하고 물으셨다. 무언가 겁에 질린 혹은 역정이 나신 할아버지의 모습이 나는 아니, 아직 하고 반쯤 울먹이며 대답했고 할아버지는 다행이다 하고 말씀하시며 안심한 모습으로 그 자리에 쓰러져 울었다. 나는 그렇게 이유를 모른 채 할머니 댁으로 돌아왔다. 돌아오자 모두가 울고 있었다. 나 때문에? 아니다. 자세히 보자 오빠만 미친 것처럼 웃으면서 마치 그 하얀 물체와 같이 바닥에 엎드려 몸을 구부린 채로 꿈틀대고 있었다. 나는 그 오빠의 모습이야말로 그 하얀 물체보다 더 무서웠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는 날 할머니가 이렇게 말했다. 오빠는 여기에 놔두는 것이 살기 좋을 것이다. 그쪽 도시는 좁고 험하고 그런 곳에서 며칠도 못 갈 게야. 우리 집에 놔두고 몇 년쯤 지나 논에 놓아주는 게 낫다. 나는 그 말을 듣고 큰 소리로 울부짖었다. 이제 더 이상 예전의 오빠는 다시 볼 수 없다. 내년에 할머니 댁에 다시 와 만난다 해도 그것은 더 이상 오빠가 아니다. 왜 이런 일이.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이좋게 놀았는데 무엇 때문에. 나는 필사적으로 눈물을 닦으며 차를 타고 할머니 댁을 떠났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손을 흔들던 도중 변해버린 오빠가 한순간 나에게 손을 흔든 것처럼 보였다. 나는 멀어져 가던 중 오빠의 표정을 보려고 쌍안경을 들여다보았다. 오빠는 분명히 울고 있었다. 표정은 웃고 있었지만 지금까지 오빠가 한 번도 보여준 적 없었던 처음이자 마지막의 슬픈 웃는 얼굴이었다. 여기까지가 쿠네쿠네 목격담 사례로 전해지는 이야기 중 하나이다. 그렇다면 이 쿠네쿠네라고 불리는 귀신 과연 무엇일까? 이 쿠네쿠네 정체에 대해서는 여러가지 가설이 존재한다. 첫 번째, 쿠네쿠네는 자기 자신, 즉 도플갱어이다. 쿠네쿠네와 도플갱어는 일치하는 부분이 많다. 백색 또는 흑색의 모노톤. 목격 직후 목격자가 그것에 대한 확신을 갖는다. 목격자의 자아가 부정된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자아가 부정되는 시점에 정신 이상이 오는 것이 아닐까 추측할 수 있다. 두 번째, 쿠네쿠네는 요괴인 탄모 혹은 양초이다. 이것들은 일본의 지방 요괴로 보게 되면 저주가 내리므로 서둘러서 퇴마의식을 거행하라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세 번째, 쿠네쿠네는 열중증 등의 증상이 과장된 것이다. 대부분의 쿠네쿠네 목격담을 살펴보면 여름에 생긴 일이다. 여름 풀밭에서 꾸물거리는 무언가, 이것은 자연현상인 아지랑이와 혼동되기 상당히 쉬운 생김새를 가지고 있다. 그렇다면 쿠네쿠네를 바라봄으로써 발생하는 자아붕괴는 무엇일까? 이에 대해서는 열사병으로 인한 의식의 혼탁과 괴담에 의한 심리현상이 작용했다는 설이 있다.